자, 문제 오 번 보겠습니다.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. 원의 방정식 하면 생각나는 게, 아, 이 선생님이 중심하고 반지름 생각하라고 했는데, 아, 역시 마찬가지죠. 자, 중심과 원의 반지름, 아, 모르겠네요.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. 이때는 어떻게 한다? 누구를 떠올려야 된다? 그렇죠. 바로 누구예요? 아, 이렇게 생긴 거. 전개해서 풀어헤친 거. 일반형. 요거 생각하셔야 돼요. 요거 각각 단서가 세 개야. 그러면 미지수 나 세 개 잡아도 누가 뭐라고 안 해. 세 개 잡아주세요. 세 개 잡아서 지금부터 원의 방정식 찾으러 가봅시다. 대입할게요. 지난다는 대입한다로 해석하시면 된다 그랬죠. 대입, 대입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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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예, 영이네요. 착하다. 자, 두 번째 삼, 영 넣겠습니다. 삼, 영 넣었더니 어우 착하다. A 얼마예요? 바로 나오네요. 마이너스 삼 나왔고요. 자, 이, 일 집어넣겠습니다. 자, 이, 일. 자, 이, 어, 아까 참 A 구했죠? A 얼마? 마이너스 삼인 거 구했잖아요. 따라서 B는 얼마다? 바로 나오겠네요. 자, 오, 마육. 자, B 일, 일이네요. 자, 그러면은 정답 원방 찾아라. 원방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 이퀄 얼마다? 영.